은은한 단맛과 구수한 향으로 마음까지 녹여주는 대추차. 예로부터 한 알의 대추는 세 명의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을 만큼 대추는 피로회복과 면역력, 숙면, 피부 미용에 탁월한 천연 보약입니다. 첫째, 피로회복과 기력 보충. 비타민 A, B, C와 천연 당분이 에너지를 채워주고 지친 몸의 피로를 빠르게 풀어줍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폴리페놀과 비타민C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기와 독감 등 감염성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셋째, 혈액순환 개선과 빈혈 예방. 철분과 비타민C가 헤모글로빈 생성을 도와 얼굴빛을 맑게 하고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좋습니다. 넷째, 숙면 유도와 신경 안정. 사포닌과 트립토판이 불면을 완화하고 하루의 긴장을 풀어주며 깊은 잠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섯째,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항산화 성분이 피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탄력과 윤기를 유지시켜줍니다. 여섯째, 소화 촉진과 위장 보호. 사포닌과 펙틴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 속이 더부룩할 때 따뜻하게 마시면 편안해요. 일곱째, 스트레스 완화와 심신 안정. 부드러운 단맛과 향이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덟째, 여성 건강과 생리통 완화. 보혈 작용으로 생리불순과 냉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당귀나 생강과 함께 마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아홉째, 간 기능 보호와 해독 작용. 플라보노이드가 간을 보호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해 피로를 줄여줍니다. 열째, 면역성 질환 예방. 항염 성분이 면역 균형을 잡아 알레르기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향, 깊은 단맛. 오늘 하루 대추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달래보세요.